오늘은 민간항공의 발전 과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세계 민간항공은 천구백삼 년 라이트 형제에 의해 최초의 동력 비행이란 것이 이루어진 이후 항공은 오늘날까지 독립적 산업으로 취급되어져 왔습니다. 먼저 항공운송의 태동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우편물 운송입니다. 항공기를 이용한 영리 목적의 운송활동으로 시행된 것은 천구백 년대 초기입니다. 산업 초기 동안에는 모든 민간항공은 정부 사업의 일환으로 계획되고 수행되었습니다. 최초의 정기운송을 위한 노선은 천구백십팔 년 미국의 워싱턴 마이너스 뉴욕 구간에서 개설되어 우편물을 운송하였습니다. 이번에는 대한민국의 항공운송 산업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은 다소 후발주자로 항공운송 산업을 시행하였지만 현재 대한민국의 항공운송 산업은 세계 열 건 이내로 부상하면서 세계 민간항공시장에서 단단하고 견고한 지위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항공운송의 규제 완화와 항공자유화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천구백칠십팔 년 미국은 규제 완화법을 제정함으로써 세계 민간 시장의 새로운 시대를 열었습니다. 이러한 조치로 항공사들의 전반적인 운송활동이 시장 경쟁으로 전환되게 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규제 완화의 배경에는 세 가지로 나뉩니다. 첫째로는 시장 경쟁의 제약입니다. 시장 구조, 운송력 그리고 운임 등 시장에서 특히 경쟁을 저해하였던 요인들입니다. 두 번째로는 운임 체계의 비합리성입니다. 그 당시에는 모든 항공운임은 항공사 간의 협정이나 아이에이티에이라는 규정한 국제항공운송협회가 규정한 운임체계에 한해서만 결정되었습니다. 국제운송을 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체결되는 양자 간 항공협정에 따라 양공의 항공사들이 국제노선을 주도하는 것이 시장의 보편적인 현상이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중반부터 본격적으로 산업정책에 대해 변화를 검토하기 시작한 미국의 항공정책은 자국의 항공업계가 대외적으로 경쟁적인 환경에 처해 있다는 인식에서 출발하게 되었습니다. 천구백칠십팔 년 규제완화법의 제정으로 완성을 보게 된 미국의 규제완화 정책, 세계항공계뿐 아니라 관광산업과 공항의 운영, 유류의 판매 및 항공기 제작 기술에 이르기까지 폭넓은 영향을 미쳤습니다. 신규 및 기존 항공사들이 신규 노선에 대한 진입장벽 철폐, 국내선 운임 및 노선 설정에 대한 정부 역할의 제한 등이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우리나라의 항공법 체계와 규제 완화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은 이천십칠 년 기존의 항공법이 사업, 안전, 사설 등의 세 가지 기능으로 분리되어 항공사업법, 항공안전법 및 공항시설법으로 각각 제정되었습니다.
우리나라의 항공산업은 천구백사십팔 년 국내 최초의 항공사인 한국국영항공사 케이엔에이의 출범으로 민간항공이 시작된 이래 정부의 보호와 규제를 받으며 발전해왔습니다. 항공자유화 정책의 배경으로는 규제 완화가 진전되면 오늘날에는 세계 항공업계의 새로운 조류를 형성하고 있는 변화 중의 하나는 Open Sky OPEN SKY 정책으로는 항공자유화의 확인입니다. 대한민국은 천구백구십팔 년 최초로 미국과 항공자유화 협정을 처음으로 체결되었습니다. 이 협정은 천구백오십칠 년 체결되었던 항공협정의 내용을 대폭 수정하여 양국 간 시장 개방의 새로운 길을 마련하였습니다.